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는 룻기를 함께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룻기, 룻이라고 하는 이름 뜻은 우정, 동료, 친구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잘 모르는 분들은 이제 아, 이게 그냥 이런 사람이 있었고 이제 다윗의 그 조상 중에 한 명이구나, 그냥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영적인 것으로 봤을 때 이 룻은 하나님을 따르는 자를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어떻게 따르는가, 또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 또 누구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세미하게 말씀하신 게 이제 룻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시각으로 이 룻기를 읽어야 되는지 이제 한번 말씀을 또 같이 나눠보면서 보시겠습니다. 이 룻기는 이제 사사기 이 마지막 때인데 뭐냐면은 할아버지 있고 아버지 있고 아들이 있으면 그 아마 사사기 끝날 때쯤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무엘 때 그 전 단계 정도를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은 전 단계나 전전 단계 그쯤에 이제 시대별로 그쯤 되는 겁니다. 예, 한 절씩 읽으면서 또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사들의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우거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 거기 유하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예, 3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거기 거한 지 10년 즈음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베들레헴 땅 흉년이 우선 들었다라는 거죠. 유다의 베들레헴에 있었는데 엘리멜렉과 나오미와 또 아들 말론과 기룐이 흉년이 드니까 모압 지방으로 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베들레헴은 떡집입니다. 떡집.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나오미나 저기 엘리멜렉이 아들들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근이 들어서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자기 기업도 있을 거고, 그래도 나중에 이제 보면은 나오미가 그래도 유복하게 또 잘 살고 있었다가 모압 기근 때문에 모압 지방에 갔는데 거기서 10년쯤 거했는데 거기서 뭐죠? 10년 동안 이제 거의 이제 알거지가 돼가는 건데, 그 남편도 죽었어요. 엘리멜렉도 죽었고, 말론과 기룐도 죽었어요. 그래서 그곳을 두 이제 모압 여자 둘을 며느리로 받아들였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이제 보면은 베들레헴 떡집에서 기근이 들었다고 모압 지방으로 갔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은 떡집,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을 얘기를 해요, 대부분이. 그런데 여기서 떠나서 모압으로 갔다는 건 형편상, 상황을 보고 이렇게 떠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땅에 모압 땅에 갔는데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이 엘리멜렉은 뭐냐면 이름 뜻이 하나님은 왕이심, 하나님은 왕이심이라는 뜻이고요. 그 아들, 첫째 아들 이름 말론은 약골, 병약하다 이런 뜻입니다. 약골이고 병약해요. 그리고 나오미가 갖고 데리고 있던 아들들 두 아들, 또 하나 기룐은 낭비하다라는 뜻입니다. 낭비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병약해질 수밖에 없고 약골이 되고, 또 하나는 뭡니까? 낭비가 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갖고 있던 말씀들이나 영적인 그 사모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줄어들어서 소비하고 낭비하고 자기 것을 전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두 아들과 결혼을 했습니다. 했는데 모압 여자를 취했어요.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하고 결혼을 해야 되잖아요. 그 땅 형편에 맞게끔 그 땅 여인을 취해서 두 며느리를 줬는데, 하나는 오르바, 그 첫째 아들의 그 며느리 이름은 오르바고요. 둘째 며느리 이름은 룻이라는 거죠. 룻. 그런데 이 오르바라고 하는 이름 뜻은 목입니다. 목. 이거 사람 목 있잖아요. 목에 목걸이를 걸잖아요. 이 목을 얘기를 하고요. 룻은 이름이 우정, 동료, 친구. 그래서 이 며느리를 이제 얻었는데 뭘 얘기를 하시려고 하시냐면은 누가 하나님을 따라오는 자고 누가 그 세상에 남아서 하나님을 따라오지 않는가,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 얘기하고 좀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가 모압 지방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자, 말론과 기룐도 둘 다 죽었어요. 그래서 나오미는 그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러니까 혼자 된 그 두 며느리를 데리고 혼자 있는 거예요. 다 잃어버린 거죠. 근데 이제 10년 즈음을 지낸 거예요, 모압 땅에서.
10년이라고 하는 건 계속 얘기했죠. 10이라고 하는 숫자는 일반, 공평, 시험 이런 걸 얘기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모압에 있을 때에 10년 동안이면 하나님 앞에 이 기회를 주셨는데 너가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하나님은 그 마음을 살피시는 기간이 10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 들 건지 세상 편에 사단 마귀 편에 속할 건지를 하나님이 지켜보시는 거예요. 내 명령대로 했는가 또 자기 뜻대로 했는가 이런 거를 보는 게 10년이라는 성경에서 표현을 하십니다. 6절 그가 모압 지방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권고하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들었으므로 이에 두 자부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을 떠나고 두 자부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행하다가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르되 나오미가 그 두 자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로 각각 남편의 집에서 평안함을 얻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이 두 며느리가 이제 유다 땅으로 가다가 중간에 아무래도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너희는 집으로 돌아가서 새 남편을 얻어서 거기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기 오르바하고 룻은 아닙니다. 어머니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오미가 가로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들이 오히려 있느냐. 내가 임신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아이가 태어나서 너희에게 또 다시 결혼을 하게끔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는 그 며느리들이 이제 남편이 죽으면 그 시동생하고 결혼을 다시 해서 유업을 잇게 하는 그런 풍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딸들아 돌이켜 너희 길로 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서 아들을 생산한다 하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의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그들이 소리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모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앞날이 너무 막막한 거예요. 두 아들들도 죽었고 만약에 나오미가 새로 남편을 얻어가지고 결혼을 해서 응? 저기 아이가 생겼다 해도 20년 30년을 기다려서 그러면 이들의 나이는 지금 한 20살 넘었고 30 전인데 응? 60살 때 뭐 그들을 남편을 맞아서 또 뭐 아이를 생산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날이 너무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오르바 그 큰 며느리는 나오미에게 슬프지만 입을 맞추고 자기 롯 땅으로 가게 됐다라는 거고, 그러나 룻은 이 나오미를 이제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해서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나오미가 또 가로되 보라, 네 동서, 네 큰 언니, 그러니까 동서된 언니는 그 백성과 그 신에게 돌아가나니. 자, 그 백성과 그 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백성에게만 아니라 모압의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다. 다른 이방 신이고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리로 돌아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같은 나오미 밑에 있었던 두 며느리 중에 뭡니까? 오르바는 이제 떠났다는 거죠. 여러분, 오르바는 목을 얘기한다 그랬죠. 목걸이 하는 목을 얘기합니다. 그 얘기 뭐냐면 어떤 사람이 이 목은 항상 목을 성경에서 얘기할 땐 목이 뻣뻣해지고 이 자기의 갖고 있는 기준을 얘기를 합니다. 이 목이. 그래서 아름다움을 드러내려고 그 목에다가 금사슬을 목걸이를 하고 이러는 거, 자기를 나타내려고. 그럼 이 목은 자기를 얘기해요. 근데 또 나귀의 목을 꺾을지니라. 그러니까 목이 곧은 백성이요. 이 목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 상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르바 목은 자기의 기준 때문에 이방 신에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나오미에게 계속 있었으면 구원도 받고 하늘나라도 가는 건데 자기 신과 자기 백성들에게 돌아가는 기준에 합당하다고 여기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 모압 땅으로 돌아간 거고요. 룻은 뭡니까? 이름이 우정, 동료, 친구, 하나님의 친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동료를 얘기하고 하나님과 우정을 쌓는 관계, 즉 친밀감, 하나님과 함께 연합된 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 연합된 자가 되려면 누구가 있어야 되냐? 반드시 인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나오미. 여러분, 이 나오미라고 하는 뜻은 우리의 즐거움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즐거움. 즉 하나님 앞에 바르고 올바른 마음을 갖고 있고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자의 마음입니다. 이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나오미는 룻의 인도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해지려면 하나님의 즐거움을 갖고 하나님을 공경하며 그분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그런 자를 따라야지 구원도 받고 하나님의 종들도 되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너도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서, 롯이 아니고 룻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꾸 롯하고 룻하고 헷갈릴 때가 많아요. 롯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롯의 이름은 덮어줌, 가리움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허물과 모든 죄와 악과 이런 부족한 것들을 덮어주시다 이런 뜻이고요. 룻은 하나님과 동맹 맺고 친교가 되고 연합이 되고 우정을 나눌 수 있고 동료가 되고 친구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이 합한 자의 이 모습들을 룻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룻이 가로되 나도 어머니를 떠났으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저한테 강하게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를 떠나가라고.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clears throat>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 표현이 어디 있냐면은 엘리사와 엘리야의 관계입니다. 엘리야가 있을 때 엘리사는 그 밑에 몸종처럼 있었습니다. 발 씻을 물도 떠다 주고 밥도 해내고 또 짐이 있으면 짐을 지고 들어가고 완전히 하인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엘리야는 뭐라고 합니까? 엘리사한테 내가 베델로 갈 테니 베델로 가니 넌 여기 있으라. 그러니까 아닙니다. 제가 쫓겠습니다. 내가 여리고로 갈 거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너 여기 있으라 그러면 아, 저도 쫓겠습니다. 또 나는 요단으로 갈게. 그러면 요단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 있으라 해도 어떻게든 엘리야를 쫓아다니려고 엘리사가. 그래서 나중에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기 전에 어떡합니까? 나에게 당신에 있던 걸 갑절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그러니까 네가 눈으로 봤을 때 그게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엘리야는 올라갔죠. 엘리야가 겉옷을 벗어서 요단강 물을 쳤을 때에 물이 이리저리 갈라졌어. 마른 땅을 건넜습니다. 그렇듯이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엘리사도 엘리야의 겉옷, 즉 엘리야의 믿음에 있는 모든 의들을 마음에 품고 똑같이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단이 갈라지고 이리저리. 같은 믿음을 배우려면요, 그에게 몸종처럼 하인처럼 그 마음을 낮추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명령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엘리야에 있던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배운 게 엘리사입니다. 그렇듯이 <clears throat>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이게 하나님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을 그대로 쫓고 그 마음을 배우려면요, 이게 함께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거 실제로 이런 거는 이단에서 많이 얘기를 하면서 뭡니까? 이 밑에 있는 교인들을 자기 종으로 삼는데 이렇게 씁니다. 이런 말들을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는 분명히 분별을 하게끔 합니다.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 종인지 아닌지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알려주는데, 그런 눈이 안 떠지면 거짓자에게 속아서 일평생 동안 종노릇하다가 지옥 가는 거고요. 분별을 먼저 해야 됩니다. 이가 하나님의 종인지 아닌지, 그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진리가 나오는지, 자기 생각, 이론, 성경 깨달았다 파, 깨달았다 파가 있습니다. 바옥스 같은 놈들이 그런 놈이요. 이만희 같은 놈들이 성경 가지고 처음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 종들로 만들고 헌금 다 뺏고 돈 다 뺏고, 가난하게 사람들 만들고 내치고 하는 놈들이 구원파 박옥수나 권신찬이나 유병언이 이칠복이 이런 놈들. <clears throat> 그리고 저기 신천지 이만희 같은 놈들. 실제로는 조용기 같은 놈들도 똑같은 놈이에요. 얼마나 말로 사람들 꿰인 다음에 돈을 다 뺏어가지고 수천억 국민일보 만든다고 지 아들한테 물려주고 그런 놈들은 목사도 아니고요. 하는 종도 아니고 사단마귀의 가장 앞장선 사단마귀의 종들입니다. 통일교 문선명 쫓아다니고 저 통일교 문선명 선생님 선생님 하는 놈들 많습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처럼 섬겨요. 다시 부활할 거라고 묘도 밤마다 불 밝혀놓고, 여러분 그런 놈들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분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기 교회에 있는 목사, 지금 기독교 모든 이들, 또 천주교인들은 교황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 여러분 분별을 하세요. 그가 어떻게 이끌냐에 따라서 구원을 받기도 하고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들을 전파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리나 이런 걸로 가르치는 거 아니고 자기 생각으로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에게서 나오지 않은 것을 가르치는 자는 거짓자들이고 사단 마귀의 종들입니다. 여러분, 어머니 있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모압 여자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여러분, 이 믿음 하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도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어머니만을 쫓겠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즉 나오미는 하나님의 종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룻은 하나님과 연합된 자, 진리를 따라 사모하는 자들, 이런 자들을 이제 룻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거 자기 인생 전부를 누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나오미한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진리가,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무리가 떠나는 걸 보고 너희도 떠나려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얘기했나요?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매 저희가 어디를 가겠나이까. 그렇듯이 말씀과 함께 예수님과 더불어 여호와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하려고 하는 자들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죠. 지세상 기준에 맞지 조금이라도 좀 안 맞으면 무조건 떠나는 게 기독교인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교회 열심히 성경책 끼고 다니지만 짐승이 나타나면요, 거의 다 짐승 경계하고 표를 받습니다. 기독교인들. 여러분, 나는 안 그럴 거라고 항상 마음에 다 담아두고 계시죠? 당신들 이름이 생명록책에 없는데, 하나님이 정해놓지 않았는데, 당신들이 아무리 용기를 내서 마음에 나는 절대로 안 그럴 거야 결심을 하더라도 허물어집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적인 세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과 여호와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의 세계 안에 있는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여러분. 자, 18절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제 더 이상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이에 그 두 사람이 행하여 베들레헴까지 이르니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온 겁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에 다시 돌아왔어요. 이르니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을 인하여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칭하지 말고 마라라 칭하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나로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나가기 전에는 부자로 모압 땅을 갔는데 이제는 전부 다 쌍그리 망해가지고 베들레헴에 왔다는 거죠. 나오미 이름 뜻은 뭐라 그랬죠? 나오미는 우리의 즐거움이에요. 하나님도 즐겁게 만약에 마음에 섬기며 살면서도 사람들에게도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나오미였는데 이제는 뻘쫄딱 망해서 왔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젠 마라라고 하라는 거죠. 마라. 마라는 쓰다라고 하는 겁니다. 쓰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할 때 다툼에 다투면서 막 쓴물이 막 나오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물을 어떻게 먹어? 이랬다라는 거죠. 근데 그 물을 달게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마라라고 하는 건 쓰다라고 하는 건데 뭡니까? 내가 이젠 쓴 인생이다. 즉 이 얘기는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어떤 쓴뿌리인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을 행할 때 뭡니까? 유월절 그 어린 희생양의 고기와 무교병과 또 뭡니까? 쓴 나물을 먹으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앞에 쓴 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죄만 질 수밖에 없는 자고 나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라고 솔직히 인정하는 자기의 쓴뿌리를 기억해서 뭡니까? 하나님 앞에 그대로 정직하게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베들레헴에 다시 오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완전히 낮춘 겁니다. 하나님 종들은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면 자기를 오히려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누추한 자다. 난 쓴 자다. 절대로 나오미라 부르지 말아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낮추는 게 진짜 하나님의 종의 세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의 세계고. <clears throat> 자, 나오미라 칭하느뇨, 어찌 나를 나오미라 칭하느뇨, 그렇게 부르지 말라는 거죠. 22절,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 자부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이 보리 추수라고 하는 건요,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합니까? 추수를 한다 그랬거든요. 천사들을 보내가지고요, 어떻게 합니까? 전부 다 사람들을 멸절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자는 구원을 베풀고 심판받을 자들을 또 심판하시고 이럴 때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를 항상 추수는 뭘 얘기를 하냐면 심판 때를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말일, 마지막 때 이런 건 이제 추수 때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 심판할 때를 얘기를 해요. 심판 전에 이제 돌아왔어요. 추수 때, 그러니까 심판 전에 돌아왔는데 베들레헴에 보리 추수할 때 베들레헴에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 속에 들어와야지 이제 구원을 받고 구원을 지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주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현 세대는 아닙니다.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그 말씀이 대략 그 정도로 저도 추산하고 그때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아시는 때인데 그래도 힌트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 거짓자들도 1990 몇 년 10월 28일 해서 다미선교회인가 이런 놈들 나타나서 돈 많이 끌고 모았다가 외국으로 돈 숨겨가지고 가다가 그 이장님이라는 놈 목사. 여러분 목사들 여러분 전부 다 거짓자예요. 여러분 믿지 마세요. 지금 저기 전광훈이 저 그 세계로 선교회 이보현 목사인가 그런 놈들 저기 목사도 아니고 하나님 종도 아니고 사단 마귀입니다. 그 다음에 박옥수 이런 놈 있잖아요. 구원파 이런 놈들도 목사라고 하거든요. 저거 아닙니다. 사단 마귀 종들이 신천지 이만희도 그렇고요. 조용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장로교, 성결교, 감리교, 침례교에 있는 목사들도 전부 다 거짓자, 사단 마귀의 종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지옥 보내는 앞장서는 놈들이 그런 놈이에요. 아이 어떻게 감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 그런 분들은 그대로 믿으세요. 그 목사를 쫓아서 영원토록 믿으시고 영원토록 지옥 가십시오. 이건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경은 거짓자들의 세계에 얘기하는 게 99.9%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자들에게 말씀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내 진리의 말씀을 왜곡하지 말고 왜 거짓과 연합하느냐. 성경에 수도 없이 그런 얘기하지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들에게는 성경 말씀 나온 구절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만 신경 쓰죠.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성경 말씀은 거짓자의 세계에서 분별하도록 계속 쓴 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계속 안 믿는 사람만 신경 쓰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전도해가지고 저 교회 다니게 하려고. 똑같이 지옥 자식을 계속 만들고 있으면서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게 현재 기독교인들이라는 거예요. 더 이름과 명성을 날리려면 교인 수를 더 늘려야 되니까 사람들이 뭐 몇백 명, 몇천 명, 몇만 명, 몇십만 명이 되면 어떡합니까? 전 세계에 뭐 선교단체 만들어서 막 전도하자 막 깝치고 돌아다니면서 배나 지옥 자식들로 만들면서, 그게 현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이건 성경적으로 정확한 겁니다. 여러분, 그리 하지 마세요. 모르고 한 건 죄가 아니더라고요? 아니죠. 모르고 했으나 알고 했으나 똑같이 그 진리가 아닌 것에 묶여있는 모든 자들은 여호와의 심판이 있습니다. 전 그것을 깨트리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리석음에 있지 마십시오. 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망하는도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럼 누군가 들려줘야지 믿음, 진정한 믿음도 오고 이러는데 사기치는 목사들 밑에서 뭘 배우겠습니까? 난 그래서 대형교회, 중형교회 뭐 몇만 명, 몇천 명, 뭐 몇백 명도 다 저기 뭡니까? 지옥 가는 인생들이에요. 진짜 기독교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정말 진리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반드시 하나님 종을 만나서 말씀을 들으면 눈이 벗겨지고 소경에서 보는 자로 될 겁니다. 예수님의 뜻이 그거였으니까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